안녕하세요. 영신교회 이민규 목사입니다. 5월 20일 수요일 큐티 본문 말씀은 시편 18편 31절에서 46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 띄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러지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 띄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 자손들이 쇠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아멘. 함께 읽은 말씀으로 큐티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18편의 2부에 해당하는 단락입니다. 하나님의 종인 시인은 군사활동을 지휘하는 뛰어난 전쟁용사로서 전쟁을 치릅니다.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는 갖추어야 할 것이 참 많습니다. 용맹스러운 군인, 좋은 무기, 충분한 식량, 뛰어난 전략, 하늘을 찌를 듯한 사기 등등. 이러한 조건들이 잘 갖춰지지 않으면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자신의 목숨뿐 아니라 가족의 생명과 나라의 운명이 달려있는 전쟁은 그야말로 승리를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합니다.
그런데 본문 말씀을 보시면 시인은 전쟁의 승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천명합니다. 군인들이 잘 싸워져서 무기를 적재적소에 활용해서 전략이 딱 들어맞아서 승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다 고백합니다. 시인은 왜 이런 고백을 했을까요? 본문을 가만히 살펴보면 내, 나의라는 단어가 참 많이 나옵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자신에게 있었던 능력들을 설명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고 고백합니다. 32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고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신 분은 하나님입니다. 나의 발을 암사슴 같게 하시며 나를 높은 곳에 세우시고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고 내 팔로 활을 당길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 때문입니다. 36절 말씀에는 내 걸음을 넓게 하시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신 분도 하나님. 39절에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시인은 자신이 전쟁을 치르고 이길 수 있었던 모든 비결은 오직 하나님 때문이었다고 고백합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군사라는 정체성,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만 전쟁을 이길 수 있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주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있는 것이 아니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에베소서 6장 12절의 말씀을 자주 말하지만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에만 몰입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우리의 혈과 육으로만 싸우려 하고 거기에 지치고 패하여 낙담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도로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서포트하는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건 전쟁은 전혀 없고 내 전쟁, 이 세상에서의 전쟁만 가득한 것은 아닌가요? 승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승리를 누렸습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전쟁을 했기 때문이죠. 우리는 어떤 전쟁을 하고 있습니까? 누구로부터 힘을 공급받고 전쟁에 참여하는 군사입니까? 하나님의 전쟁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승리한 자는 비로소 46절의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살아계신 하나님, 정말로 존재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군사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승리한 자는 하나님의 존재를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누리길 원합니다. 그러려면 혈과 육의 싸움을 버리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하는 군사가 되어야 합니다. 전쟁에 이기기 위해 손에 붙잡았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군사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군사로서 하나님의 승리를 누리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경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묵상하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나는 누구의 군사입니까? 나는 지금 어떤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까? 나는 누구의 이름으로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군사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전쟁을 치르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혈과 육의 싸움을 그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싸움을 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 끝에 살아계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경험하게 하옵소서. 아울러 6월 7일에 있을 안수집사 권사 임직식과 6월 21일에 있을 장로 투표를 위한 공동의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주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갈 직분자들을 허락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신 후에 개인적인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